빚을 진 사회. 우리 경제는 위기에 봉착했다. 매스컴에서는 매일같이 이 사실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준다. 2012년은 유로화 보호와 국가부채라는 개념이 두드러진 해였다. 정치가들과 경제학자들은 어떻게 이 위기로부터 빠져나올 수 있는가를 고민했다. 빚을 진다는 것은 과도하게 술을 마시는 것과 같다. 저술가이자 체코의 한 은행의 경제자문가인 토마스 세들라체크의 조언은 아주 단순하다. 빚을 지지 말라. 그의 견해에 따르면 우리 사회의 본질적 문제는 위기 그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살림을 꾸려가는 성향이다. 우리는 신용카드로 물건을 사고 언젠가 그 돈을 갚을 수 있으리라 생각한다. 그래서 당장에는 항상 충분한 돈이 있지만 우리의 빚을 갚아야 하는 순간이 무섭게 돌아오는 것이다. 세들라체크는 강연 중에 이 문제를 술을 마시는 것과 비교하였다. 술을 마시면 에너지를 얻는 것처럼 보이는 때가 종종 있다. 실제로는 이렇게 오래 놀면서 다음 날을 위한 에너지를 끌어쓰고 있을 뿐이다. 만약 다음 날 중요한 일정이 있다면 큰 문제가 될 수 있다. 빚과 이자도 이와 마찬가지이다. 내가 다음 달에 얼마의 월급을 받을지 알고 있다면 위험 없이 초과 지출을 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 금액이 더 커지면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다. 생애의 마지막 날에 그 돈을 갚을 수 있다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는가? 기업과 은행들은 이런 행동을 전혀 문제로 보지 않고 오히려 이런 류의 경영 형태를 더욱 장려한다. 물건을 배송 주문하는 경우에도 할부가 가능하다. 오늘 산 옷을 3개월 안에만 지불하면 된다. 이것은 물론 구매 행동을 부추긴다. 그러나 언젠가는 결국 청구서를 지불해야만 하는 것이다. 이것은 피할 수 없는 일인데도 살 때는 쉽게 잊어버린다. 우리는 항상 더 많은 것을 원한다. 빚을 지는 대신 성경이 경제 문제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 바에 더욱더 방향을 맞추어야 한다고 토마스 세들라체크는 자신의 책 선과 악의 경제에서 조언하고 있다.
창세기 41장 33절부터 36절에서 요셉은 애굽의 바로왕에게 조언한다. 앞으로 올 7년의 풍년 동안 남는 곡식들을 그 다음에 올 흉년을 위해 저장할 것을 말이다. 투자자들과 은행들도 파산을 막기 위해 잉여자금과 이익을 이와 비슷한 방식으로 관리해야 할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더 많은 빚으로 최근 악화된 유럽의 경제 상황을 정리하려 하고 있다. 이미 오래전에 사고의 전환이 있어야 했다. 빚을 지는 대신 우리는 절약하기 시작해야 한다. 적어도 생활에 필요한 것 이상을 갖고 있을 때의 말이다. 독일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충분한 것 이상을 갖고 있다. 우리는 끊임없이 휘발유값과 전기료의 인상에 대해 한탄하지만 사실 부족함이란 전혀 없다. 물론 독일에도 가난한 사람들, 모든 것이 부족한 사람들이 살고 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1년에 2번 해외여행을 가지 못하거나 아이폰을 살 수 없다고 가난하다고 생각한다. 또 아이패드는 절대적인 must-have 용품이고 적어도 2년에 한 번은 새 차로 바꾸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성경은 우리의 태도에 대해 침묵하지 않는다. 이미 성경의 첫 책에서 이러한 인간의 특성을 주제로 삼았다. 아담과 이브에게도 에덴 동산에서의 풍성함으로 충분하지 않았다. 세들라체크에 따르면 그들의 본래의 죄를 그들의 소비에서 찾을 수 있다고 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먹어서는 안 되는 바로 그 열매를 골랐기 때문이다. 오늘날까지 우리는 항상 더 많은 것을 원하며 종종 우리가 가질 수 없는 바로 그것을 원한다. 시인인 빌헬름 부시는 100년도 훨씬 전에 이러한 현상을 다음과 같이 정확하게 묘사하였다. 모든 소원은 이루어지는 순간 자녀를 낳는다. 의식적인 소비는 상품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한다. 이러한 순환에서 빠져나올 길은 무엇인가? 아무 소원도 갖지 않고 더 이상 아무것도 사지 않는 것인가? 나는 금욕은 아니라고 본다. 이것은 부채 위기보다 훨씬 더 심하게 우리 경제를 해칠 수도 있다. 하지만 이 주제를 생각하면서 나는 다음과 같은 질문들을 다시 하게 되었다.
내게 정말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무엇이 사치인가? 그리고 얼마만큼의 사치를 나는 누리려 하고 또 누릴 수 있는가? 재작년에 나는 정말로 사고 싶었던 TV방송 시리즈를 사지 않고 성탄절에 선물로 받도록 하는 시도를 해보았다. 출시되자마자 샀을 때보다 나의 기쁨은 더 컸다. 나는 이 선물을 더 소중히 여겼다. 지금도 나는 종종 물건의 구입을 미룬다. 물건들을 기다려야만 하는 것은 어렵지만 이 물건들의 특별한 가치가 부여되기 때문이다. 그리고 내게도 이것이 나에게 정말 중요한지 아님 다른 사람들이 갖고 있기 때문에 갖고 싶은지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을 준다. 내가 내 돈을 다루는 방식에 관련하여 토마스 세들라체크의 해석은 내게 성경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었다. 그렇지만 경제위기와 관련하여서는 여전히 질문들이 해결되지 않고 남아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위기를 빠져나올 수 있단 말인가? 한 가지는 분명하다. 절약하는 것만 가지고는 이 위기를 해결할 수 없다. 토마스 세들라체크 자신도 명확한 답변을 주지 않는다. 하지만 그의 책에서 희년의 전통을 이야기한다. 안식년 혹은 희년은 50년마다 지키도록 되어 있었다. 이 해에는 모든 빚이 면제되었고 팔렸던 땅을 본래의 소유주에게 돌려주었다. 이를 통해 가난한 자와 부자 간의 균형이 회복되었다. 하지만 빚을 탕감해주는 것만이 해결책일까? 우리의 심성이 변하지 않는 한 아닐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희년은 매 50년이 아닌 매 10년마다 필요할 것이다. 토마스 세들라체크는 단순한 해결책을 제시하지 않는다. 아마 단순한 해결책이란 없을 것이다. 하지만 그는 올바른 질문을 던졌고 성경이 경제적 문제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다는 것과 성경의 답변들이 그리스도인들에게만 의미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새롭게 부각시킨다. 이것은 나의 개인적인 삶 속에서 경제 문제에 대해서도 성경에서 답을 구하도록 용기를 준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